전해빗입니다. 오늘은 제가 퇴근하고 소고기를 먹습니다. 벌크업 하기로 했으니까 많이 먹어야죠. 그냥 이것저것 시켜 먹어요. 짜장면도 시켜 먹고 뭐 행복한 돼지가 되어가는 느낌? 다 안 녹아도 먹을 수 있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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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손 씻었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먹어야겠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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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맛있는 거, 핫한 거. 소금이 삼 년 전에 만든 건데, 아, 제조일로부터 이 년까지구나. 그냥 먹자. 참기름 넣었고 이것도 이십사 년까지네. 그냥 먹어. 참기름은 시큼하면 안 되잖아. 짜잔, 오늘 저녁은 요렇게. 이제 운동하거나 할 때 지치지 말라고 부스터 같은 거 먹잖아요. 저도 이제 열심히 먹어야 되니까 오늘의 부스터 짐빔 하이볼. 오오오. 와. 밥을 다 먹고 이제 설거지를 합니다. 술을 못 끊겠어요, 술을. 사실 처음 크로스핏을 할 때는 끝나고 그 맥주 먹는 맛에 진짜 했습니다. 그 맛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랬는데 이걸 업으로 삼고 있을 줄은 몰랐죠. 제가 군대를 스무 살 겨울에 갔거든요. 군대 가기 딱 일주일 전, 막 이 주 전 막 이럴 때 했고, 한 번은 제가 술을 엄청 많이 먹었어요. 저희 집 앞쪽에 그 운동 기구가 있어요. 그 알죠? 나라에서 만들어준 이렇게 허리 돌리는 거랑 이렇게 크게 이렇게 돌리는 거. 이거 집 앞에서 항상 그 자리에 앉아갖고 흡연을 하고 집에 들어갔어요. 흡연한 것까지 기억이 나요. 근데 이제 갑자기 막 눈에 선샤인이 막 비쳐요. 그래서 아, 아 뭐야 하고 딱 일어났는데 그 공원에 제가 누워있는 거예요. 그 공원 벤치에. 일어나니까 옆에 이제 아침 운동 나오신 할머니들이 아이고 아이고 저러다 죽는겨, 아이고 깜짝 놀래가지고 어우 어 하고 일어나서 바로 집 앞이거든요. 그래서 바로 집 앞에 이렇게 가니까 학생! 그래서 예! 지갑 가져가 핸드폰하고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 벤치 밑에 다 떨어뜨리고 잤던 거죠. 그래서 어 감사합니다 하고 들고 집에 막 뛰어갔어요. 그 막 핸드폰이 다 꺼져서 시간을 모르겠어요. 근데 엄청 아침인 것 같아요. 조금 좀 막 쌀쌀했어. 엘리베이터에서 이제 아 엄마 만나면 뭐라 해야 되지? 제가 이제 입대하기 일주일, 이주일 전이니까 계속 술만 먹고 다녔어요. 이제 그래서 그 전날에 이제 엄마가 저한테 언제까지 그러고 다닐래? 아무리 입대를 한다 해도 좀 정신 차리고 살아라 라고 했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제가 그렇게 하고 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집 간 엘리베이터에서 아, 뭐라 말하지? 정말 자고 그냥 아침에 일찍 왔다고 해야겠다 하고 이제 딱 집에 들어갔죠. 제가 문 열고 딱 들어갔는데 이제 엄마가 앞에 서 있던 거죠. 그래서 저는 아무렇지 않게 아 갔다 왔어 엄마, 아, 엄마 이제 출근해? 이렇게 한 거죠. 근데 엄마가 저를 진짜 한심하게 이런 눈빛으로 자다가 그냥 아침에 일찍 들어왔어 이렇게 하니까 원래 같으면 이제 한마디 하시겠는데 그냥 저를 보더니 아래 위로 이렇게 쓱 훑더니 빨리 씻어 이러는 거예요. 어, 뭘 안 하네 하고 딱 화장실 들어갔죠. 씻으려고 거울을 봤는데 제 머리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진짜로. 이러고 제 엄마한테 아무렇지 않게 어, 나 친구랑 자고 왔어. 아, 왜? 이러고 있으니까 저희 엄마는 그냥 그걸 보고 빨리 씻어 이렇게 한 거예요. 아, 그 아침에 씻는데 너무 창피한 거예요. 무슨 감정인지 모르겠어. 그때 그 감정이. 아, 진짜 운동도 잘하려면 이제 술도 많이 줄여야 되는데 내일 아침부터는 진짜로 아침밥 먹고 바로 오전 운동 가기. 오늘도 열심히 운동하러 고문장에 도착했습니다. 운, 운동하기 싫어서 삼십 분 걸리는 백다방 걸어옴.
바로 생맥 먹어버려 그냥. 내가 운동 안 해버려 그냥.
오늘 백다방 커피 오백 원.
광고 봤어.
<laughs> 구독자 이백 명도 안 되는데.
완전 이백 달이구만. 이백 달이. 이백 명도 안 봐버려.
백칠십육.
백칠십이.
감사합니다.
그냥 회원들만, 회원들만 보는 거야, 회원들만.
가까이 와봐. 너랑 나랑 닮았냐?
뭐가 닮아.
존나 안 닮았는데 내가 존나 잘생겼잖아.
아, 눈이 다르구만. 뭔 소리. 완전 이거 치웠구만, 오다가.
아, 뭐, 뭐.
뺐다 오다가.
<laughs> 차에? 야, 너 왜 이렇게 너 존나 그거 닮았냐? <laughs> 그 토이스토리 감자 그, 아, 어.
그 부부, 부부.
너도 몸매가 좀 족같잖아. <laughs> 아니 진짜로. 아 진짜로. 아 진짜. 아 운동을 존나 많이 하는데 너도 복근이 없고.
어, 그치, 그치. 술 먹으니까.
아니 아니야, 술이 문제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알아냈어. 이거 진짜 뭔지.
뭔데, 뭔데.
단백질이 적어서. 단백질 먹는 양이.
음, 합성이 안 된다, 운동을 해도. 근육을, 근육을 만들어야 돼.
그치, 단, 단백질 많이, 너 단백질 많이 안 먹잖아.
많이 안 먹지.
그래서 그런 거야.
그래서 뭐, 보내달라 해? 구독자들한테.
뭐를. <laughs>
단백질 나 보내. <laughs> 보지나 말고. 먹는데 왜 그래?
지금 존나 몸 지금 존나 좋아졌어.
뭐가 좋아져? 단백질 치웠구만.
진짜, 진짜로. 몸이 커졌어. 아 진짜로. 진짜로. 지금 나 챙겨 먹고 있잖아. 내 유튜브 안 봤구만. 저번 주 거. 봐야지.
난 안 봐. 난 나 안 나오면 안 봐.
왜? <laughs> 이번 주 거 보겠네. <laughs>
이것도 회원 구독, 구독 있잖아. 유튜브도 생겼잖아.
어. 아 개새끼야, 지금 구독자가 이백 명도 안 되는데 그걸 멤버십 그걸 어떻게 만들어.
멤버십.
누가 나한테 해줘 멤버십을.
어, 나왔어, 나왔어.
어, 저 우리 거다. 우리 거야? 포크레인으로 민 거 아니야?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그냥 어디 앉아갖고 노가리나 존나 까고 싶어.
<laughs> 운동 안 하고. 알지? 근데 그러면 시간 개빨리 가는 거 알지?
존나 녹지 녹아. 거의 뭐 고등학교생으로 돌아가 버리지.
맞아, 맞아.
이거.
그러니까 이게 안 하다 보면 또 하기 싫어.
그치, 꾸준하게 해줘야지.
어.
그냥 방구석에서 누워서 티비나 보세요.
<laughs> 아, 왜 그래?
<laughs>
자꾸.
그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그.
아, 아, 사람들을 위해 주는 거 말이었구나.
그쵸, 그쵸, 그쵸.
아, 아.
이게 너무 힘들어요, 솔직히.
맞아.
마드 하나 끝낼 때마다 토하고, 토할 것 같고 너무 힘듭니다.
맞아. 그러니까 행복할 때가 있고 안 행복할 때가 있어.
솔직히 근데 안창민도 진짜 이번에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안창림 일 등 했나 한국?
한국 일 등, 아시아에서 한국 일 등 하고 있는.
어. 기다려.
아, 절대!
기다려. 우리가 <laughs> 가고 있어.
가! 그냥 가! 발길이 가. 어.
곧 따라갈게.
<laughs> 못 따라가.
너 백 미터 몇 초라고?
십일 초 때 씁니다, 십일 초 때.
아, 거짓말 좀 하지 마. 제발 부탁 좀 할게.
진짜로. 진짜 허벅, 허벅지 보세요, 허벅지.
아니, 너 느려.
리얼로, 리얼로.
별로야, 허벅지.
진짜 리얼로 허벅지.
아니, 별로라고.
저는,
내 다리가 잘 달리기 잘하는 다리잖아.
아니야, 장거리, 약간 장거리용이에요.
알잖아.
약간 케냐 느낌.
<laughs> 너 십일 초 때 뛰어본 적 없잖아, 백 미터.
아, 진짜.
아니, 십일 초 몇이었는데?
아, 진짜. 아, 저는 십일 초 육인가?
십일 초 몇이었는데? 아, 지랄 좀 하지 마.
아, 진짜로.
무슨 몇, 몇 살 때?
중학교 때 진짜 빨랐어요, 저.
아, 거짓말 좀 하지 마. 뭐 흑인이야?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저희 집 아파트 앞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근데
근데 초등학교 앞에, 앞에 뭐가 있죠? 가속 카메라 삼십 킬로미터. <laughs> 저는 뛰어가면 찍힙니다.
<laughs> 십일 초 육을 어떻게 뛰어, 중학생이.
<laughs> 진짜로.
너 그러면 최고, 채, 뭐야, 체중 갔어야지.
그러니까 제가 왜 안 갔나 싶습니다, 진짜.
야, 그럼 니 저거지? 니 뛰면서 니가 마음속으로 일, 이, 삼 도착하니까 어! 십일 초 조금 남았다.
누가, <laughs> 누가 그렇게.
너 이렇게 뛴 거지? 아, 너 그렇게 센 거지?
아니, 그 초등학교, 중학교 때 체력장 하잖아요, 초로. 딱.
그 초 누가 눌러줬는데? 니 치...
아, 선생님 누르지. <laughs>
<laughs> 아, 니 그럼 그거네. 오십 미터 오 초 팔 뛰었으니까 백 미터면 십일 초 육이겠지, 이거지?
무조건 주지.
야, 이
오십 미터 육 초 대 나왔어요.
응.
그러면 백, 백 미터가 십이 초가 아니라 십이 초 대가 나와야 돼.
아니지. 그거는 아니야.
추진력을 받아서 떨어질 수가 없다니까.
그건 다, 그, 그건 다 다른 거야. 다.
뭐 어떻게 달라. 백 미터인데 백 미터면 수남차 코드지 십일 초 못 참아? 자, 삼 차전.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새끼 알았어요.
삼 차전.
<laughs> 너 다시 말해봐. 오십 미터, 오십 미터 몇 초라고?
오십도 오 초 팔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너 백 미터를 재본 적은 없는 거잖아.
백 미터 뛰어본 적은 없어요.
어. <laughs> 아니, 근데 왜 너 백 미터 왜 십일 초 육이라 하고 다녀?
그냥
뛰어본 적이 없으면서.
한번 뛰러 가시죠.
어?
진짜 뛰러 가시죠.
아, 지금은 우리 옛날만큼 못 뛰지, 우리가.
오히려 발목 뻣뻣한 사람들이 잘 뛰어요.
맞아, 맞아.
그건 팩트야.
맞아, 그건 팩트야. 맞, 나도, 나도, 그, 나도, 그, 나도.
그게 나야. 나 스쿼트가 안 돼버려. 야, 스쿼트가 안 돼.
<laughs> 스쿼트를 못 하긴 해.
나는 발목이 구십 도야. 진짜.
하나, 둘, 셋, 둘.
Step into the groove with the bassline drop. Oh yeah, got the rhythm in my soul and it just won't stop. Shimmering lights spinning round the floor. Funky vibrations leave you begging for more. Oh, let the funky lights shine bright. Woo! Keep on dancing till the morning light. Move your body, let it take control. The funk is alive, let it fill your soul. Ooh. The D J's been a fire, got us hypnotized. Uh-huh. Hands up high, reaching for the skies. Glitter on the floor, it's a disco dream. Funky beats and love, we're a grooving team. Oh, let the funky lights shine bright. Yeah, keep on dancing till the morning light.
오늘 WOD 끝! 오늘은 대체로 중량이 없어서 좀 할만한 날이었습니다. 어, 너무 습해. 그러니까 호흡이 막 너무 차. 너무 습해가지고. 아, 진짜 바지까지 다 젖었음 진짜로.
빤스까지 갖고 왔어.
진짜 나 그래서 일부러 팬티 안 입었어.
바로 그냥 이렇게 잡아야 돼.
아,
여기서 산만 안 바르고 rest 때 산만 존나 말아놓은 다음에 뛰어갔다 와서 삼십 개 때 호흡하고 삼십? 바로 바로.
나 에어 스쿼트 존나 잘라갔어. <laughs> 열한 개, 아홉 개, 열 개 이렇게 갔어.
에? 진짜요?
아, 에어 스쿼트 존나 힘들었다니까?
진짜요?
분신술? 바지도 똑같네, 둘이. 배, 배 튀어나온 것도 존나 똑같네. 햄버거 두 개 맨, 맨입으로 먹어?
죽여버려야 돼.
아니, 콜라 없이 먹을 수 있어?
아, 나 생맥 먹고. <laughs>
<laughs> 더블 불고기랑 슈슈 먹어. 그러니까 회원들이 근데 코치님 저는 앉아서 받고 싶어요 하면 뭐라 할 거야?
아, 알려줄 수는 있죠. 제가 안 된다. 근데 은근히 안 되는 사람 많아요. 회, 그 일반 회원들 중에 못 앉는 사람 많아.
그러니까 회원들은 못 앉을 수 있지. 근데 코치는 앉아야지.
아, 왜 앉아야 되는지 다 서서 받으면 되지.
<laughs> 근데 갑자기 회원들 컴플레인 나왔어. 대표님한테.
네.
어, 대표님, 저 코치님 지도 못 앉으면서 <laughs> 저희한테 뭐라고 해요, 뭐라 뭐라 해요 이러면 너 뭐라 할 거야?
내가 나갈게. 많아.
너 지금 일하고 있어?
하고 있죠.
언제부터 했어?
저번 주.
너 오늘도 하고 왔어?
응. 오늘 하고 자고 와, 자, 좀 자다가 한 시간 자다가 와서 오전 하고.
헉, 그럼 이 주 차야 이제?
네.
어, 회원이 이제 갈수록 떨어지겠네.
오지 마.
<laughs> 투표용지에 다 찍었대.
투표는 해야 돼. 그래야 욕할 권리가 생겨.
네.
근데 말 투표는 안 하고, 어.
근데 투표하면서 그 모든 사람한테 다 찍어서 무효표 만드는 애가 잘한 건가?
어떤 사람 인감도 찍어.
<laughs> 오랜만에 인바디 한번 재보겠습니다.
퇴근하고 먹는 밥은 요거 스파게티에 삼각김밥 두 개. 닭가슴살 돌릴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지금 빨리 먹고 사우나 가야 되거든요. 큰일 났네. 단백질이 많이 없네. 다음 사우나 돌려야겠다. 사우나에 가서 구십 도 건식 사우나 십 분, 찬물에 이 분 삼십 초, 이거를 사 라운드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뭉쳐있던 근육이 아주 노곤노곤해집니다. 하면 목욕을 갔다 왔습니다. 제가 아까 점심에 햄버거 먹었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 계신 코치님 한 분이 햄버거 이렇게 세트를 시키면 감자튀김하고 콜라랑 햄버거랑 나오잖아요. 감자튀김을 먼저 먹는 거예요. 햄버거를 먼저 안 먹고. 뭐 그럴 수 있지. 제가 어릴 때 친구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중학교 때 동네에 롯데리아가 생겨가지고 다 같이 햄버거를 먹으러 갔는데 다 같이 세트를 시켜 먹으면 감자튀김을 이제 다 같이 모으잖아요, 한 자리에. 그러니까 원래 이제 그냥 정상적인 룰은 다 같이 햄버거를 먹고 그 다음 이제 감자튀김을 먹는 게 말하지 않아도 생기는 이제 룰 같은 거였어요. 근데 이제 친구 한 명이 지 혼자만 감자튀김부터 먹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우리가 이제 가-, 햄버거를 다 먹고 감자튀김 먹으러 가면 지는 햄버거를 먹어. 근데 이제 감자튀김이 얼마 안 남았을 때예요, <laughs> 그때는. 그때는 이제 다 용돈으로 먹고 사니까 저희가 돈이 많이 없으니까. 근데 몇 번을 가도 그 친구가 계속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참다 참다가 한번 말을 했어요. 야, 근데 너는 왜 감자튀김부터 먹어? 이렇게 하니까 이제 다른 친구들도 그거를 의식했었나 봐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도 아, 맞아, 너 햄버거 다 먹고 먹어, 이렇게 된 거죠. 근데 그 친구는 어, 왜 난 이게 좋아, 난 이렇게 먹고 싶어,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서 어떤 말을 해야 될지 모르는 거죠. 저희는 좀 짜증은 나는데. 몇 번을 또 그렇게 있다가 친구들 중에 가장 이제 솔로몬 같은 친구가 있어요. 지금도 저희 계모임 회장인데 그 친구가 이제 너는 그러면 감자튀김을 모으지 마, 우리는 우리끼리 모아서 먹을게, 이렇게 한 거죠. 오, 제가 와, 이거 정말 정말 좋은 생각이다 했는데 그 친구는 아 싫어, 나도 같이 껴서 먹을래, 이러는 거예요. 미친놈 새끼가. <laughs> 약간 그 생각이 나가지고 같이 먹던 코치님한테 그럼 혹시 다 같이 모였을 때도 감자튀김부터 드세요? <laughs> 이렇게 물어봤는데 코치님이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니죠 이러시더라고요. 사람 하나 손절할 뻔했네. 화요일 저녁은 너무 행복해요. 제가 수요일날 아침마다 축구를 가거든요. 사실 취미이자 직업이 크로스핏이 돼버린 거예요. 취미가 직업이 되는 데서 오는 고충이 굉장히 크다. 그러니까 직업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있는데 그게 이제 취미가 되니까 아니죠? 뭐라 해야 되죠? 직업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취미에서 오는 스트레스로 돼버린다. 그치, 이런 거죠. 그러니까 취미 생활을 할 때는 스트레스를 잊어버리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취미 생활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게 돼. 왜? 직업이니까. 이제 거기서 오는 뭐라 해야 되죠? 괴리감? 괴리감은 아니지. 거기서 오는 또 스트레스가 생겨요. 그래서 번아웃도 오고 뭐 운동이 싫어지기도 하고 그러기도 했는데, 이걸 제가 수요일 아침마다 조기 축구를 나가면서 행복해졌어요. 왜냐면 또 새로운 취미가 생겨가지고 또 내일 아침에 기분 좋게 일어나서 축구를 가고 내일 하루를 또 재밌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딱 골 찬스 오면 패스 날라온다. 바로 바로 가슴 트래핑. 바, 바로 더 자고 싶다. 오늘 날씨 죽이네. 눈이 사실 안 떠집니다. 아, 오늘 축구도 갔다 왔고 냉수 샤워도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아 진짜 아침에는 졸리고 막 힘들어서 나가기 싫었는데 다 끝나고 나니까 너무 행복해요. 제가 옛날에 인스타에서 봤던 글이 있어요. 하기 싫어도 해라. 감정은 사라지고 결과만 남는다. 어, 아깐 진짜 하기 싫었는데 끝나고 나니까 이 내가 목표를 달성했다는 그 결과만 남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도 목표가 있으면 실천하는 하루가 되십시오. 그리고 그 목표를 운동으로서 실행하시면 더 좋습니다. 화이팅!